전국에 벌레 비가 내린다. 차량, 유리창, 산책로까지 덮친 정체불명의 곤충. 러브버그 대체 어디서 왔나? 이천이십오 년 칠월 대한민국 전역에서 러브버그로 불리는 곤충의 대량 출몰이 확인되며 시민 불편이 심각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인천, 대전은 물론 전라 경상권까지 러브버그가 차량, 창문, 건물 외벽 등에 다량 붙어있다는 신고가 연이어 접수됐습니다. 러브버그는 플레우리아 포시카라는 학명의 곤충으로 미국 남동부가 원산지이며 암수 짝짓기 상태로 함께 날아다니는 특징 때문에 러브버그라는 별칭을 갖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천이십 년대 중반부터 산발적으로 발견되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여름 역대급 개체수로 출몰하며 처음으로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출몰의 원인으로 기온 상승, 늦어진 장마, 천적 개체수 감소, 복합적 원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유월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높았고 비가 적어 러브버그 유충이 땅 속에서 안정적으로 부화했다고 밝혔습니다. 러브버그는 독이 없고 사람을 물지 않지만 죽은 개체가 차량 도장면에 붙을 경우 산성 물질이 차량 페인트를 손상시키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차량 유리와 범퍼에 다수의 벌레가 눌려붙는 피해가 발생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시민 불만과 민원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경부는 러브버그의 유해성이 낮다는 점을 들어 대규모 방역보다는 생태계 내 자연적 조절을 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일부 지자체에서는 차량 외부 세척소 운영, 민원 창구 확대 등 실질적 불편 해소를 위한 대응책을 검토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러브버그가 한 해 두 번 번식하며 가을철 구시월에도 출몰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러브버그가 한국에 토착화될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으며 기후변화와 생태계 불균형의 결과라는 점에서 정부 차원의 장기적인 생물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현재 국립생태원과 환경부는 전국 아홉 개 권역에서 러브버그 개체수, 활동 범위, 생태계 영향 등을 조사 중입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벌레 문제가 아닌 기후 위기와 도시 생태계 불균형이 불러온 현상이라는 점에서 보다 근본적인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일. 차량 외부 주기적 세척, 이. 야간 조명 최소화, 삼. 창문 방충망 점검, 사. 환기시 주의 등의 자율 예방 조치를 함께 시행해야 합니다. 러브버그, 이 곤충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불쾌함이 아닌 자연의 변화, 그리고 인간 환경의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이상 러브버그 대량 출몰 현상에 대한 정리였습니다. 대한민국 이슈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